잘 걸어가는데?
어,
아니 근데 너 나 좀 봐봐.
가자. 응?
너 뭐 오늘 운동하고 왔어? <laughs> 어깨가 왜 이렇게 올라가 있어? 난 메리를 찾아야 돼. 지금 우리 일행 한 명이 없어 지금.
그래?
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?
여기 좀 어둡다. 여기 나가야 되는 걸로 아는데.
그래?
좀 돌아다니면 되지 않을까?
그런가? 일단 돌아다녀보자. 우리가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왔어요. 어! 메리야!
왜? 야, 뭔 소리야, 이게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어?
이거 어떻게 지나감?
어,
어?
와! 깜짝이야, 씨.
<laughs> 아, 씨발 깜짝아.
어, 여기 있네?
오씨.
그치.
안녕하세요.
예수님 우리 섬뜩하게 생겼다.
일로 가는 거 맞았나 봐. 위시.
또 문 있다, 여기.
아니 잠깐만, 저기. 어? 야, 빨리.
사다리 또? 어, 아, 열쇠가 있어.
빨리 문 따러 가자. 무서워.
내가 시야를 넓려도 그 투시 능력은 안 사라지는 것 같아. 여기서 오른쪽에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?
사람 안 하자, 우리.
<laughs> 나 얘들아!
와!
와.
아, 뭐, 다시, 다시, 다시.
뭐야.
선우야!
어,
내가 저번에 가봤는데.
소리가 들리는데 사람은 안 보여.
선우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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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와, 다 모였다.
아, 길 정확히 기억한다.
누가 누구야?
여기 쭉 앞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다시 뒤로 나가면 돼.
누군,
2,000 years later.
저 앞에 사다리 비스무리한 게 있다, 저 앞에. 그지?
아하, 선빵.
밀치기 돼? 밀치기 돼?
잘 걸어가는데?
어. <laughs>
<laughs>
잠깐만. 어? 뭐야?
어, 이게.
뭐야?
어디다, 어디다, 어디다.
친절하게 여기 가라고 알려주는데?
근데 이거 Q2를 누르라는 게 뭔 소리야?
어디서 여기 알려줘? 어디, 어디, 어디?
저쪽으로 믿으면 안 될 텐데, 잠깐만.
친절하게 여기 오라고 알려주는데?
어?
야, 이거 누가 친절하다. 야, 이거 누가 썼는지 모르겠다.
어, 누가 앞장서 봐.
이거
야, 진짜 친절하다.
난 먼저 가기 싫어.
이거 누구야?
제 정원이가 지금 앞장서고 있잖아, 저기 앞에.
잠깐만, 나 꼴등도 하기 싫어. 얘들아, 나 버리지 마.
와, 아, 친절하다, 여기. 이런 친절한 키다리 아저씨가 누구지? 와, 이거 길
나 한 3등쯤에
어.
알려줘, 대놓고.
있고 싶다고.
와. 와, 길이 나와.
길 있어?
와!
오! 야, 길 있네.
이게 맞.
가자.